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캐빈 제다이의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성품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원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들의 리더십을 훈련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언 사역은 오랜 시간 숙성이 필요하고 이건 일반 성도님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수다의 시간을 줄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연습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마귀가 이길 수 없다라고 말하죠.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발견한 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관계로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편안한 때가 아닙니다. 항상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곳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평안보다는 우리의 성품을 더 중요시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직장에 있는 동안에 대부분 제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했습니다. 저는 비행기 조종사가 되고 싶었지 승무원이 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그 일을 통해서 여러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다루는 법과 단체로 사람을 다루는 법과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저는 리더가 되었고 항공사에서 저를 경영진으로 승진시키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때때로 다른 직책을 위해서 경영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겪는 일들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졌습니다. 그것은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거절해야 할 때 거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친구의 숫자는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사역한 지 사 년이 되었지만 저는 정말 오랫동안 그런 훈련을 받았습니다. 제가 열 살 때에 저의 부르심에 맞게 본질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주님께 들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부름을 받은 사역을 시작한 것은 올해부터입니다. 사십 년이 지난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예언 사역을 하는 것은 오랜 시간의 숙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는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지만 주님은 그것을 제가 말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원하는 때만 그분의 마음을 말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하나님과 함께 걷고 순종했지만 쉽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하루에 육백에서 천 명의 승객들의 시중을 들었습니다. 그들에게 술을 건네줄 때에 환상을 보았습니다. 승객이 술을 든 유리잔을 잡을 때 그들의 손에서 불이 붙는 것을 자주 보았습니다. 그들은 왜 내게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누군가에게 무엇을 말해야 할지 알기 위해서 주님과 더 가까이 걷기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누군가가 비행기에서 저와 우연히 신체 접촉이 일어날 때는 그들에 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일 년 안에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알거나 딸의 이름을 알게 됩니다. 그때 저는 그들에게 한마디 말을 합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모든 일은 당신의 딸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말을 전해야 했습니다. 선지자로 산다는 것이 미래를 보고 알 수 있는 사실에 대처해야 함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함께 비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사역을 했습니다. 저는 모든 동료 한 사람 한 사람 놓치지 않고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는 특별한 한 여성을 기억합니다. 그녀는 항공기 뒤쪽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녀를 보았을 때 전에 본 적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가 주님께 갔을 때 그녀가 제가 만나야 할 사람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은 저에게 십오 명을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이 땅에 돌아와서 도와야 할 최초의 열다섯 명이었습니다. 그 후에 끝없는 줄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그 명단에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지상으로 돌아가면 그 사람들을 한 명씩 만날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녀에게는 그녀의 딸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그녀는 매우 놀라워했고 그녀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주님께 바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녀를 다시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이 년 수술을 받았을 때 명단에 있었는데 육에서 칠 년이 지나고 나서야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그녀가 제 비행기를 타게 되었던 거죠. 제가 그들에게 전해줄 주님의 말씀 한마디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당신이 어떻게 그걸 알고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말을 전하게 될 것이라고 해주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공공장소와 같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 복음 전도가 일어납니다. 우물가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분은 우물가에서 여인에게 가서 남편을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당신에게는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고 지금 함께 있는 사람도 당신의 남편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녀가 말하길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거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식당에서든 어디에서든 전도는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역이 실제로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저를 돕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아버지와의 관계가 그분의 진정한 사역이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그분의 사역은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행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만 하셨고 아버지가 주신 말씀만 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성품은 어떤 상황에서도 깨어지거나 변하지 않도록 단단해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환경이 우리를 단단하게 만드는 압력솥과 같은 역할을 할 때가 있는데요. 그러다가 우리는 압력이 풀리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는 다른 상황, 다른 방향으로 갈 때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도리어 제대로 가고 있다는 표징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내부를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제가 사랑했던 한 가지는 그분이 지휘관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실 때 매우 친절했습니다. 그분을 흔들게 만들지 못합니다. 그분은 제게 의견을 묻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진실을 말씀하셨고 제가 그분의 뜻에 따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존중하며 고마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께 순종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그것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나 자신을 잊고 더 이상 자신의 방법을 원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선택의 자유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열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다른 목소리를 제어할 수 있는 환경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수다, 의견, 이러한 많은 것들을 제거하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때때로 혼자가 되고 천국과 하나님의 말씀에 몰두할 수 있도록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주님과 그런 관계를 가졌더니 평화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안정이 되었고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수준까지 예언적으로 성숙해지는 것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크리스찬으로서 다음 단계에 순종하면 여러분이 나타나기만 해도 악마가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어디에 소리를 듣냐가 중요합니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나 문제를 일으키는 기독교인들은 지옥의 소리를 듣는다고 생각합니다. 또는 말씀을 믿고 행하는 사람들은 안정되어 있는데요. 그것이 악마를 묘하게 위협합니다. 마귀는 그런 사람들을 다룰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저는 주님께서 그들에게 하라고 하신 대로만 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냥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상황이 만들어졌고 악마들이 분을 내기 시작한 거죠. 예수님은 아무것도 터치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는 부름을 받은 지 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저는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그 직분 안에서 완전히 행한 적은 없지만 예언하는 법과 예언자가 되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믿는 자로서 모두가 예언을 해야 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에 대한 증거는 예언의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굴복하고 말씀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성도로서 권위를 가지고 말할 수 있고 영으로 무언가를 말할 때 예수님의 간증이 예언의 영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문자 그대로 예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들에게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반으로 여러분이 자신이 아닌 여러분의 영으로 말이 나오게 하고 그것이 성경 말씀에 기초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스스로 말하자면 그 권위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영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변하고 움직이기 시작하고 마귀가 반응할 것입니다. 저는 성도들이 예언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예언의 영에 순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많은 성도들이 다음 단계로 이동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선지자들에게 전적으로 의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예언에 대해서 스스로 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선지자들과 사도들에게 미루고 있습니다. 사실 그것은 성도들 스스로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죽은 자를 일으키고 악마를 축사하고 병자를 고칠 것입니다. 이 능력은 예수님께서 선지자와 사도들과 그 외 사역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믿는 이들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믿는 자라면 이 지상에서 위대한 권위를 가지고 걷고 있고 위대한 기적의 발현을 믿고 기대해야 한다고 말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스데반은 천국에 주는 말을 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모든 성도들이 이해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자신을 사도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단지 성도였습니다. 그의 안에 무언가가 바리새인들의 속에 있는 악령들을 분노하게 만들었고 그들은 그가 죽기를 원했습니다. 성도들이 그렇게 그들의 권위 안에서 걸을 때 악마는 움츠려들게 되는 것입니다.